점점 더 치열해지는 대한민국 입시. 지역에 사는 고등학생들의 고심은 더욱더 깊어만 지는데요. 이러한 학생들을 위해 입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배움 숲 프로젝트.
강원도 폐광지역 청소년 꿈나무들에게 단기적으로는 이제 입시 성과를 높여주고, 장기적으로는 교육 격차 해소를 통해서 교육의 어떤 새로운 생태계를 조성해주는 사회공헌 사업입니다. 특히 그 내용으로 보면은 예, 전문가하고의 입시 상담, 예, 맞춤형 상담도 있고, 어, 강연과 포럼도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예, 수도권과는 또 다른 차별화하는 어, 폐광 지역의 입시 컨설팅 사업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수도권과 지역 간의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 그리고 지역에 자라나는 꿈나무들을 위해 마련된 배움 숲 프로젝트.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찾아간 곳은 정선의 한 고등학교. 이곳에 미래의 꿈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꿈은 승무원입니다.
꿈은 사회복지사인데요.
제가 과학을 좋아하는데 과학 중에서도 화학에 관심이 많고 제가 나중에 해결하고 싶은 문제도 화학이랑 많이 관련이 되어 있어서 화학공학과에 진학하고 싶습니다.
날이 갈수록 지역 인구가 감소하면서 지역 소멸화가 가속화되고 있는 지금, 학생들의 불편함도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아무래도 다른 곳보다 좀 인프라가 부족해가지고 살짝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자, 학생들이 경험을 할 수 있는 좀 폭이 좀 좁거든요. 그래서 뭐 대도시나 이런 데보다 학생들이 문화시설이나 그다음에 자기 진로와 맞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없어서 그런 게 좀 아쉽습니다.
게다가 강원 지역의 경우 국영수 모든 영역의 상위권 비율이 전국 평균보다 낮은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을 위해 방문한 반가운 손님이 있는데요. 바로 서울권 대학교의 입학 사정관이 찾아왔습니다. 평소 궁금했던 대학 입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근데 아까 화학공학과에 관심이 있다 그랬잖아요. 사실 화학공학과 하면은 생명과학보다는 물리학 이를 좀 공부하는 게, 저는 이제 생명과학 이도 굉장히 재밌고 좋은 과목이지만 요구하는 역량은 물리학 이에서 조금 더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기부에 이제 부족한 점도 다 알려주시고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할지 잘 몰랐는데 선생님들께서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셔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 대방출! 머지않은 입시에 대해서 많이 불안했던 탓에 질문 세례가 쏟아집니다.
지금 상담을 하면서는 다 자기가 무엇을 좀 하고 싶은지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아까도 상담, 면담을 좀 해봤을 때 어, 본인에 대한 고민이나 꿈을 명확히 하고 있음에도 좀 불구하고 어, 뭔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아까 학생한테도 좀 얘기를 했고요. 본인의 어떤 진로 탐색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모습들이 비춰지는 것이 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런데 학생들만 상담하는 게 아니었나요? 학교 선생님과도 대화가 이어지는데요. 진지하게 오가는 상담 속에 선생님은 오늘 무엇을 얻었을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대학교의 여러 가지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 특성이 저희가 생각하는 거와 그다음에 입학사정관님이랑 그 대학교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게 좀 일치해야지 저희가 이 학생을 이 대학교 특성에 맞게 지도하면서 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얻는 게 저희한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상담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알고 싶은 것이 너무나 많아 보입니다. 사실 이런 기회가 어디 흔한가요?
어, 지금 어떤 상담 중이신 건가요?
아, 지금 학생 활동과 그 기록에 대한 어떤 접근 방법, 동기, 과정이 잘 녹아나는지 안 나는지 그 부분을 조금 같이 피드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학생이 어떻게 어, 주제를 잡을 때 바라봤던 관점과 그 관점이 결과로 잘 나왔는가에 대한 부분도 있고, 그 과정이 만약에 일 학년 때 과정이 생략되었다면 이 학년 때는 어떻게 보완을 해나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농어촌 전형에 대해서는 국내 최고라고 할 수 있는 박영출 선생님. 자신이 한 학교 활동이 생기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현실적인 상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 생기부를 봐주시면서 제가 했던 활동들을 어떻게 이 학년 때 해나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어, 이유를 들어주시면서 되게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이 학년 때 어떻게 활동을 해야 될지에 대해 감이 잡혀서 너무 좋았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상담이 이어지는데요. 앞에 긴 상담으로 지칠 법도 하지만 이번 소중한 기회를 잘 활용하고자 어느새 메모장에는 정보가 빼곡.
공부를 잘하면 일단 지식은 됐다. 근데 두 번째로 예시만 막 찾아. 근데 예시를 지금 하나만 찾은 거지, 너는. 네. 그치? 그러니까 몇 가지 것들을 더 하다 보면, 아, 네가 궁금한 거를 여기까지 했다고? 그러면 너 우리 대학에 와갖고 좀 어려운 전공 공부해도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충분히 네가 스스로 무언가를 해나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어, 학생들하고 학생부와 관련해서 어떤 쪽에다가 주안점을 줘야 될지, 그리고 실제적으로 종합전형에서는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한지에 대한 포인트들을 좀 짚어줬습니다.
서울의 공교육 입시 자료를 만들고 대학의 위촉 사정관 교육을 수도 없이 해온 안성환 선생님.
지역 학생들의 현실에 맞는 이야기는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어, 강원도가 실제적으로 인구수가 가장 적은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장점을 조금 더 살릴 수 있어야 되는데 항상 교과 성적이라는 부분들이 우리가 사람이 적으니까 불리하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학생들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것은 인식의 전환 같은, 오히려 소인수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질적인 부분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작용될 수 있다라는 점이고, 도시 지역 아이들보다 훨씬 더 열정도 있고, 그리고 무언가 어떤 그 계기가 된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자기 자신의 역량을 펼칠 수 있는 아이들이라는 어떤 믿음 같은 게 생겼던 것 같습니다.
지역 소멸이 가속화되면서 많은 학교들이 폐교 혹은 통폐합되었는데요. 올해 강원특별자치도 초등학교 여섯 곳이 폐교될 예정인 만큼 학생들을 위한 인프라가 부족한 건 냉혹한 현실입니다.
아, 이제 교육과정 측면에서는 다양한 교육과정이 만들어지고 다양한 과목들이 있어야 되는데 가장 큰 문제는 선생님들이 지금 모자른다는 점, 교사 수급 문제가 많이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지원적인 측면에서는 사실 시골 학교고 다양한 문화와 그다음에 아이들 진로 경험할 수 있는 경험 기회가 많이 부족해서 주변에 있는 뭐 다양한 기관과 뭐 회사 아니면 단체들에서 학교와 협업해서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을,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배움숲 프로젝트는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직접 상담센터로 가서 신청하는 방법도 있지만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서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무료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면 좋겠죠?
어, 저희가 모든 학교를 다 찾아가지 못합니다. 근데 어, 그럴 경우에는 저희 센터는 늘 열려 있으니까 어, 많이들 찾아오시고, 찾아오시면 저희는 항상 상담이 진행이 가능하니까 많이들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청소년 꿈나무들의 도전과 열정을 계속 응원해 나가겠습니다.
입시에 대한 불안이 많은 우리 고등학교 학생들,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미래의 멋진 꿈이 이루어지길 응원합니다.